네. <clears throat> 감자를 그 솔, 솔라닌이죠. 솔라닌의 독이 어, 독을 없애고 먹을까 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 감자를 살짝 익혔어요. 겉에만. 겉에만 익혀가지고 어, 요거를 오늘 저녁에도 이렇게 먹어볼 겁니다. 어제 이게 먹었을 어제 그 감, 어제 감자를 잘게 잘라가지고 익힌 거는 지금 큰 탈은 나지 않았는데, 문제 있는 지금 이거 먹고 지금 배탈이 났다고 지금 의심되는 감자를 겉에만 익혀가지고, 완숙이 아니에요. 그 겉에만 살짝 뜨겁게 익혀가지고 이걸 먹어볼 거예요. 또 배탈이 나면은, 배탈이 안 나면 계속 이제 이 방식대로 먹으면 되고, 이게 배탈이 나면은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좀 이 조금 익혀서, 조금 익혀서 먹는 거는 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익힌 감자를 자세히 보면은 계란 같죠, 계란. 껍질은 까고 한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이게 지금 익힌 모습입니다. 얘가. 음, 요거를 지금 이제 똑같이 어제같이 먹을게요. 먹고 나서 이상이 없으면 이제 괜찮겠죠. 이상이 있으면 이렇게 먹어도 어, 뭔가 문제가 있다, 감자의 독, 솔라닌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대로 해서 아무 이상이 없으면은 이대로 먹으면 되고요.
어, 제가 어제 테스트를 하려고 이제 감자를 먹었어요. 밤에. 아, 이게 너무 너무 심각합니다. 밤새 배 아파가지고 정말 혼났어요. 다시 한번 이거 정리해 볼게요. 심, 심각합니다. 감자의 독 솔라닌. 위 링크에서 감자의 독 솔라닌의 위험을 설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는 그것을 무시하고 여태까지 생감자를 아침 저녁으로 먹었습니다. 한마디로 감자는 신이 내린 채소 먹거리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엄청나게 몸을 활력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요 며칠 감자의 독 솔라닌의 원인으로 추측되는 위통과 설사로 좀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감자의 독 솔라닌을 제거하고 안전하게 먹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다시 고민하게 됩니다. 식초에 넣으면 되는데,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이 다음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먹으면 보통 우리는 감자 삶아서 먹으면 괜찮은 듯 한데 정말 가열하면 없어지지 않을까요?
백구십 도에서 소결되고 이백팔십오. 솔라닌은 굉장히 고온에서 분해가 되기 때문에 감자를 뭐 이렇게 삶거나 튀긴다고 해서 없어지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어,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다른 데를 보면은, 어, 그 이 자료가 영남대학교 지금 특허 출원 자료인데요. 내용을 보시면, 아, 이게 똑같이 썼어요. 복통. 아, 정말 처음으로 이 몇 달 만에 이거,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칠십 도 이상을 근데 가열하고 나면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내용 지금 특허 출원, 이 특허 출원이 거절을 당했는데 하여튼 그 내용은 칠십 도를 하면은 섭취가 가능하고, 어, 이게 또 재밌는 게 간암 저해용 조성물. 이거 먹으면, 어, 솔라닌이 이렇게 간에도 약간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이 특허 출원 지금 아, 그림은 특허 출원 내용이고요. 거절을 당했는데 그 내용이 재밌죠. 그리고 이게 어디에 많이 분포되어 있냐면 싹과 그 껍질이 오 밀리미터 이내 조직이 아마 대부분 존재를 하나 봅니다. 그런데 꼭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저 감자 먹고 배 아파서 지금 혼났으니까 칠십 도 이상 가열을 더 찾아보려고 했는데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분 쨍쨍이님, 저도 감자 싹난 거 도려내고 먹었었는데 다음날 엄청 배 아프고 설사했었어요. 안 드셨으면 해요. 이분은 아무렇지도 않은 케이스입니다. 십 센티미터 났는데 다 도려내고 뭐 반 박스를 먹었는데 아무렇지도 않답니다. 아, 참. 이게, 이게 그래서 저도 어저께 집사람한테 감자를 하나 줬어요. 아니, 먹으라고 했어요. 저 배 아플 때. 그런데 지금 오늘 아침까지 쌩쌩합니다. <laughs> 예, 이거를 지금 겨-, 결론 지금 말씀드리는데, 이게 수-, 감자, 그냥 생감자 먹기가 솔직히 두려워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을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번에는 식초? 이번 한 일주일 정도는 감자를 안 먹고, 아니면은 다른 방법을 좀 구사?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식초에다 한번 얇게 썰어가지고 담가가지고 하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해볼게요.